스토리텔링이 진행되는 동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콩콩이고요. 이 게임은 갓게임 언더테일이라고 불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제가 할 거예요. 어, skip? 조용히 해. 어, skip. 언더테일 Press Enter. 잠깐만요. 마우스 좀 끄고요. Z Enter Shift 취소 컨트롤. 뭔 소리야? 떨어진 인간의 이름? 이거 되게 한글 패치하기 귀찮았나? 왜 이러지? 잠깐만요. 소리 좀 줄일게요. 약간 큰 것 같아가지고. 나만 그런가? 아니, 아니 말고. 조금만 줄일게, 조금만. 이 정도만. 떨어진 인간의 이름. A, B, C, D, E, F, G, F까지구나. 결정. 아니, F. 백스페이스가 결정인가? 아, 내려, 내려서 보내는 거구나. 결정. 이 이름이 확실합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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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자, 이름. 보시면 왜 갓게임인지 아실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이슨으로 하자. 제이슨. 제이슨 므라즈의 제이슨. 제이슨. 그냥 갑자기 땡긴다. 제이슨이 땡긴다. 결정! 이 이름이 확실합니까? 네. 넘나 평범한 것? 조용히 해. 어, 조용히 해. 아, 자는 게 아니었어? 야, 내가 움직이는 거구나. 오, 되게 신나. <laughs> 이거 약간 쯔꾸르 게임 같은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네. 반가워. 내 이름은 플라위. 노란 꽃 플라위야. 음, 너희 지하세계는 처음인가 보구나. 그렇지? 이런, 정말 정신없겠네. 이곳이 어떤 곳인지 누군가 알려줘야겠는데? 자꾸 힘없는 나라도 알려줘야겠네. 준비됐니? 간다. 하트 모양이 보여지? 저게 네 영혼이야. 네 존재의 정수지. 네 영혼은 약하지만 엘브이를 많이 올리면 강해질 수 있어. 엘브이가 뭐라고? 바로 love지. 물론 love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그렇지? 너 지금 내가 love가 love를 한 번도 안 해봤다고 존나 무시하냐? 아, 죄송합니다. 걱정 마. 내가 좀 나눠줄게.
여기 세계에선 러브를 자꾸하얀 친절 알갱이로 서로 나누지. 준비됐어? 움직여. 전설 친절을 최대한 많이 받는 거. 멍청하긴. 이 세상에선 죽이지 않으면 죽는 거야. 뭔 소리야? 누가 이런 기회를 내다버리겠어? 죽어. 뭐, 뭐야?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내가 먼저 가서 맞아야지. 죽일 리가 없거든. <laughs> 나쁜 생물이구나. 이런 순수하고 가여운 아이를 괴롭히다니. 아, 무서워하지 마렴, 아가야. 내 이름은 토리엘. 폐허를 관리하는 자란다. 떨어진 아이는 없나 매일 이곳을 둘러보고 있지. 네가 오랜만에 여기에 떨어진 첫 인간이로구나. 이리 오렴. 지하를 구경시켜줄게. 양고기 먹고 싶... 아, 이쪽이란다. 내가 먼저 가면 안 돼? 비켜. 야, 굳이 일로 안 가도 되잖아. 일로 가야지. 이게 제가 하는 행동에 따라서 이 게임에 뭐가 다 바뀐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야만인? 조용히 해. 야만인 아니야. 양고기 먹은 게 야만인이야? 뭔 허소리 하고 있어. 새 집에 온 걸 환영한단다. 환영한단다. <laughs> 착한 아가야. 폐허에서 사는 법에 대해 알려줄게. 폐허는 퍼즐로 가득하단다. 퍼즐을 통해 고대의 잠금 장치를 풀 수 있지. 한 방에서 다른 방으로 가려면 퍼즐을 풀어야 한단다. 퍼즐에 익숙해지도록 하렴. 네네. 이곳을 지나가려면 여러 스위치를 작동시켜야 한단다. 걱정하지 마렴. 내가 눌러야 할 스위치를 표시해두었단다. 뭐지 이거? 표지를 읽으려면 Z키를 누르시오. 오. 앞으로 나아가시오. 이 스위치인가? 이 스위치 같은데? 이거 말고 다 눌러봐야지. 이 스위치를 눌러요, 토리엘. 이 스위치를 눌러요, 토리엘. 싫은데? 안 누를 건데? 이거 공포 아니에요. 공포 게임 아니에요. 공포 게임 아닙니다. 자막을 달아놔야 되나? 공포 게임 아님. 공포 게임 아니에요, 이거. 그냥 보내주시면 안 돼요? 첫 번째 스위치는 벽에 있단다.
공포가 될 수도 있다고? 아, 그래? 공포 게임 안 해? 잘했어요. 내가 자랑스럽구나, 아가야. 다음 방으로 가자구나. 이것도 눌러줄래? 이것도 눌러줄 거라고! 세 개! 네 개! 가자. 이 지하의 세계에서 인간으로 살아보다 보면 괴물이 공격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처할 준비가 필요하단다. 하지만 걱정 마렴. 아주 간단하니까. 괴물을 만나게 되면 전투가 시작된단다. 전투를 벌이는 도중에 친절한 말을 해보렴. 그렇게 시간을 끌면 내가 말리러 올 테니까. 연습용 인형과 대화하는 걸 연습해줬구나. 연습용 인형과 대화하는 걸 연습한다고? 인형. 대화하기. 당신은 인형에게 말을 했다. 대화하고 싶을 것 같진 않다. 뭐라고? 토리엘은 기뻐하는 것 같다. 승리했다. 아, 정말 잘했어. 정말 잘하는구나. 뭔 게임이야 이거? 이 방에는 다른 퍼즐도 있단다. 네가 풀 수 있을진 모르겠구나. 어, 퍼즐이 있다? 퍼즐이 있으면 눌러보면 되지. 퍼즐이 있으면 눌러보면 되지. 이렇게 가는 건가 설마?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어? 프로깃이 당신을 공격했다. 프로깃은 당신이 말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기분이 좋아 보인다. 오, 진짜 대, 칭찬을 했더니 기분을 좋아하네? 뭐야? 쫄아서 도망갔어. 뭐야? 서쪽 방은 동쪽 방의 청사진이다. 청사진이 뭐예요? 청사진? 안 갈 거지롱. 나 후진할 거지롱. 들어갈 거지롱. 여기서 놀 거지롱. 어, 죄송합니다. 이게 그 퍼즐이야. 그렇지만 자, 여기 내 손을 잡으렴. 이거나! 여기 사람 살려! 이 아저씨가 저를 납치하려 해요! 아저씨들 살려주세요! 아저씨들 이거 살려주세요! 얘네들이 저를 납치하려 합니다! 이 퍼즐은 지금 좀 위험해 보이는구나. 아니, 나 이거 돌아갈 수 있는데? 나 이거 외웠어. 아니, 나 이거 돌아갈 수 있는데? 네네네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안녕? 뭐해 거기서? 이제 다시 못하, 가지 못한다. 그런가? 아니야, 갈 수 있어. 이렇게 가면 돼. 사실 이거 가시에는 들어가지지 않거든. 지금까지 아주 잘해왔구나, 아가. 하지만 어려운 부탁이 하나 있단다. 이 방에 끝까지 혼, 혼자서 걸어가 주었으면 해. 나를 용서해주렴. 아, 넘나 어려운 것. 아, 아, 넘, 넘나 어려운 것. 아, 차, 차, 아, 넘나 어려운 것. 어, 어, 넘나 어려운, 어, 어, 조금만 더 나에게 힘을. 차, 아, 차. 안녕? 걱정하지 마렴. 아가야, 널 떠난 게 아니었단다. 그저 이 기둥 뒤에 서 있던 것 뿐이야. 안 물어봤는데? 에, 안 물어보? 나를 믿어줘서 고맙구나. 하지만 이런 일을 한 건 중요한 이유가 있어서란다. 너의 자립심을 시험하기 위해서였어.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널 잠시 동안 혼자 둬야 되거든. 꼭 여기에만 있으렴. 혼자 돌아다니는 건 위험하단다. 좋은 생각이 났다. 이 휴대전화를 줄게. 뭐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내게 전화를 하렴. 착하게 있어야 한다. 알았지? 어? 토리엘이요. 응? 방금 날 엄마라고 불렀니? 응, 그러니까 그렇게 부르는 게 좋니? 날 엄마라고 부르는 게? 그럼 네가 부르고 싶은 대로 하렴. 엄마! 밥 주세요! 엄마! 여보세요? 토리엘이란다. 그 방에서 나온 건 아니지? 그 방 옆에는 내가 말해주지 않은 퍼즐들이 있단다. 혼자 푸는 건 위험해요. 착한 아이가 되어야 한다. 개굴, 개굴. 실례할게, 인간. 괴물들과 싸울 때는 위한 조언 하나 해줄게. 특정 행동을 하거나 거의 쓰러질 때까지 싸우면 말이지. 괴물들은 너랑은 더 이상 싸우려 하지 않을 거야. 괴물이 너랑 싸우고 싶, 싶어 하지 않으면 부디 자비를 보여줘, 인간. 개굴. 낙엽을 밟을 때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아, 즐거운 소리에 당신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체력이 모두 회원되었다. 오! 역시 갓게임! 저장까지 됐습니다. 위임선이 순하게 다가왔다. 위임선. 위로하기. 당신이 말을 꺼내려던 중에 위임선이 눈물을 쓰면서 쏟으며 도망쳐버렸다. 승리했다!
이렇게 뭐가 이렇죠? 꼭 안 싸워도 되는 거야? 그러면 안 싸우고 이길래. 난 평화주의자야. 그렇겠지? 어? 위임선이 순, 순하게 다가왔다. 안녕 위임선. 이 괴물은 싸우기엔 너무 섬세하다. 어쩔 수가 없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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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위임선은 계속해서 사과, 사과의 말을 중얼거린다. 위로하기. 당신이 말을 꺼내려던 중에 눈... 뭐야? 아니 뭐야? 나 위로 가야지. 하나만 가져가시오라고 써있... 아니요. 가져가지 않기로 했다. 아니? 존나 가져갈 거란 뜻이었는데. C키를 열어. 물품. 괴물사탕. 아, 이거구나. 하나만 더 가져가시오. 역겨워. 뭐? 세 개 가져가야지. 인간 쓰레기가 된 기분이다. 어, 나. 나 시식코너에서 다섯 개씩 먹는 거야. 당신이 저지른 짓을. <laughs> 이런 젠장. 어, 개이득이야. 오! 뭐야? 어. 뭐야? 윈선 알았어. 아, 자비. 도망. 아, 참, 그 사탕 덕분에 인성 쓰레기 됐어. <laughs> 이런 젠장. 따르릉. 여보세요? 토리엘이란다. 딱히 이유가 있어서 전화한 건 아니고 시나몬과 버터스카치 중 어느 쪽을 더 좋아하니? 버터스카치가 뭐지? 시나몬이 계피라는 건 알고 있는데 어떤 게 더 좋은 거지? 버터스카치? 알았어. 아, 그래. 알려줘서 고맙구나. 띡. 여보세요? 토리엘이란다. 시나몬을 싫어하는 건 아니지? 네 취향이 어떤지는 알지만 접시에 그게 담겨져 있으면 안 먹을 거니? 알았어요. 알았어. 이해한단다. 그나저나 잘 참아주어서 고맙구나. 버터스카치를 해야 된다고? 아, 그러면 왜 스카, 스포를 하세요? 예? 네 개의 회색 바위 중 세 개는 밀어주길 바라고 있다. 어? 아, 위임선 건엄 참 그... 이거 뭐지? 여기 중 밟으면은 세 개는 밀어주길 바라고 있다? 이거 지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안 지나가지네. 아, 안 지나가지는구나. 퍼즐이네. 여기서부터 여러분 퍼즐입니다.
돌을 미세요? 아, 이쪽으로 미는 거야? 아! 냐! 이쪽으로 가면 분명히 저기로 떨어지는 거겠지? 당연하지. 이거 내가 이거 어? 길마 잠깐만. 이걸 이렇게 해서 가는 건가? 아! 이 모양으로 가야. 아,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아니잖아요. 아, 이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 어, 밈선 살려줄게. 일로 끝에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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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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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 음. 자비. 저는 정말 자비로운 사람인 것 같아요. 그지요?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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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비록 시식을 많이 할 뿐이지. 어? 인성은 착해. 행동. A에게 칭찬. 이해하지 못했지만 기분이 좋아 보인다. 얼굴을 붉히며. 개굴. 야옹. 아, 피해야 되는 거구나 이거. 두 번 맞았는데요. 당신은 프로깃의 강력한 힘에 압도당했다. 물론 농담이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분명히 개구리 같았는데 왜 야옹거렸지? 어허, 이거 보시오! 누가 밀어도 좋다 했지? 음? 그러니까 저쪽으로 움직여달라고? 좋아. 특별히 해주지. 귀염둥이. 응? 조금 더 움직여달라고? 좋았어. 이건 어때? 이런 미친놈이. 응? 이 방향이 아니었나? 좋아. 이제 알겠다. 그렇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렇지! 아니요. 야. 어? 저 자리에 그대로 있으라고? 아주 제대로 굴리는 건 <laughs> 개자식. 이런 개자식을 봤나. 오, 여기 뭐 있는데? 아, 이 치즈는 깍, 탁자 위에 꽤나 오래 올려져 있다. 치즈가 탁자에 늘러붙었다. 언젠간 쥐가 구멍을 빠져나와 치즈를 가져갈 것을 알기에 당신의 의지를 충만해진다. 분명히 기다리라는 거겠지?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
나는 모른다. 나는 모르는 일이다. 나는, 나는 치즈를 가져가는 쥐를 기다리겠다. 치즈를 앞에 두는 거라고? 그래? 움직여! 아, 세이브 단골 매트라고? 아. 오, 고스트의 형상이에요. 고스트. 이걸 밟으면? 어, 지나가질 못하네? 그렇다면 이 방에 어, 파, 퍼즐, 퍼즐이 있다는 것 같은데. 아, 자는 거구나. 아, 잠깐만. 유령이, 유령이 큰 소리로 반복해서 Z라고 말하면서 자는 척을 하고 있다. 제제제제제제제 강제로 옮깁니까? 아니요. 잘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주자. 아직 안 갔나? 넵스타블록이 일어났다. 넵스타블록 공격. 길을 막는 중. 오. 넵스타블록은 여기로 안아주기를 바라고 있다. 오, 나 방금 개잘 필요한데? 넵스타블록 태어 유혹하기? 남 집만 되지. 지금 정말 여길 채울 기분이 아니야. 미안. 여기로 안아주기를 바라고 있다. 응원하기. 애써 웃어 보였다. 해.